안녕하세요. 이곳은 SK 매직몰입니다. 주문하신 SK매직 식기세척기입니다. 주문하신 SK매직 공기청정기입니다. 주문하신 SK매직몰 밀키트입니다. 주문하신 SK매직 정수기입니다. 고객님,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
Okay.
어머, 하나카드로 결제하시면 이만큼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. 참, 고객님 밀키트 드시지 않나요? 밀키트와 하나카드를 이용하는 SK매직 고객님들께는 이 모든 제품들을 특별한 가격에 드립니다. 바로 이것이 하나카드 고객님을 위한 SK매직의 플랜. M스토랑 구독, 가전할인플랜. 지금 바로 검색해보세요.